한민구 국방부 장관이 오늘 성주를 찾아 주민들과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한 달여 만에 재방문인데 사드 배치를 미리 설명하지 못한 데 대해 사과는 했지만 철회 언급은 없었고 사드의 필요성만 다시 강조했습니다.
정부와 주민 사이에 사실상 첫 실질적인 협의에서 한 장관은 논란이 되고 있는 제3 후보지를 검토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오늘 첫 소식 박재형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지난달 15일 황교안 국무총리와 함께 성주군을 방문한 지 한 달여 만에 한민구 국방부 장관이 다시 성주에서 주민 간담회를 열었습니다. 한 장관은 성주 국민들의 입장에서 사드 문제를 이해하려는 마음으로 간담회에 왔다며 소통을 강조했습니다.
이러한 정부의 충정을 이해해 주시고 국방부 장관으로서 국가 안위를 지켜야 하는 절박한 마음만은 여러분께서 받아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감사의 말씀을
비공개로 2시간여 진행된 간담회에서 국방부는 성주 성산포대가 사드 배치 장소로 선정된 과정을 설명하고 주민들의 이해를 구했습니다.
먼저 제가 일어서서 인사를 올려야 되는데 부족했던 점에 대해 거듭 죄송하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정중하게 올립니다.
특히 사드 제3 후보지와 관련해서 한민구 장관은 성주의 까치산과 염속산, 골프장 등을 답사했고 성주 국민의 뜻을 모아오면 제3 후보지를 검토하겠다고 말했습니다. 하지만 주민들 사이에 이견이 있는 데다 후보지와 인접한 김천 시민들의 반발도 거세 사드 제3 후보지를 둘러싼 진통은 불가피할 것으로 보입니다.
박근혜 대통령과 제시한 그것을 논의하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예요. 세상에 우리말입니다. 여러분, 우리 똘똘 뭉쳐도 지금 일도 말똥할 판이에요.
성주 사드 배치 철회 투쟁위원회는 내일 성주군청에서 한민구 국방부 장관의 발언 내용을 바탕으로 주민들과 다시 간담회를 열 계획입니다. 투쟁위가 사드 배치 철회를 원칙적으로 고수하고 있는 가운데 사드 배치 철회냐 아니면 제3 후보지로의 입지 변경이냐를 두고 성주군의 고민이 깊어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박재영입니다.